네, 여러분. 네, 오늘은 삼성전자 반도체 공정설계 직무에 대해서 네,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들 이 사이트 아시겠지만 그 job description 사이트고요. 어, 하이닉스 것도 좀 찾아봤는데 하이닉스는 이렇게 설명이 이렇게 좀 디테일하지가 않아가지고 네, 삼성전자의 job description을 리뷰를 해볼 생각입니다. 네, 많은 분들이 그 반도체 공정 설계와 공정 기술의 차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 네, 그래서 어, 여기 써져 있는 거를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공정 설계와 공정 기술의 뭐 차이점이라든지 그 관계에 대해서 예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참고로 저는 그 삼성전자에 재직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. 네, 주변에 지인으로부터 뭐 들은 많은 얘기를 종합해서 말씀드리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요 룰에 보시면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네, 이렇게 공정 프로세스 설계와 소자 개발 및 불량 분석, 그리고 레이아웃 아키텍처, 그리고 수율 향상 네 가지로 설명이 되어 있고, 첫 번째로는 요 그 공정 프로세스 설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네, 최적 공정 설계 레시피 개발 및 소자의 물리적 특성 설계인데, 어, 많은 분들이 좀 오해하시는 부분이 반도체를 조금이라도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네, 요 레시피에 너무 좀 꽂히시는 좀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하나의 그 기술에 대한 그 하나의 스텝에 대한 레시피로 오해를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, 네, 여기서 어, 그 공정 조건 레시피라고 하면 어, 그 일종의 요리 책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리 책자를 보시면 이렇게 뭐 일 번 어, 뭐 육수를 끓인다. 뭐 이 번 그 끓인 뭐 육수에 뭐 A와 B를 넣는다. 뭐 삼 번 뭐 C와 D를 넣고 뭐 끓인다. 그러니까 그 결국은 여기에 그 공정 조건이라고 하는 거는 공정의 그 과정, 프로세스의 순서를 의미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구조물을 쌓는다든지 아니면 뭐 깎는다든지 그런 그 프로세스를 얘기하는 것이지, 공정 기술에서 얘기하는 그 팔 대 공정의 그 하나하나의 레시피를 의미하는 바가 아닌 것을 네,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소자의 물리적 특성 설계라고 하는 부분은 어, 공정 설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로 설계와 이렇게 협업을 좀 같이 하는데, 어떤 식으로 협업을 하냐면 회로 설계에서는 그 요 제품의 스피드를 이제는 그 얼마만큼의 퍼포먼스, 그러니까 성능과 속도를 하는지가 그 부서의 그, 네, 그 부서의 뭐 책임이랄까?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젠 그 회로 설계 관점에서 그 그들이 만들 수 있는 퍼포먼스가 한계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, 아, 이런 회로를 이런 회로도를 통해 가지고 이런 회로를 만들면 스피드가 엄청 빨라. 그러니까 그 공정에서 이걸 만들어 줘야 돼 라고 일을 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회로에서도 야, 우리가 이, 이 정해진 목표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, 뭐 삼 점 영 뭐 기가비피에스의 속도를 하는 제품을 만들기를 목표를 정하면 회로 설계가 어, 우리가 봤을 때 이 정도까지 우리는 해줄 수 있어. 그러면 공정에서 만들어 가지고 하는 부분은 이거는 좀 너희들이 해줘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면 공정 설계에서는 그 부분을 검토를 하겠죠. 그 부분을 검토를 하고 야, 이거, 아, 이거 안 돼. 이거 못해. 너네들이 좀 더 해줘야 돼 라고 서로 이제는 서로 의사소통하면서 그 제품을 이제 만들어 가는 겁니다. 그래서 그 회로 설계에서 제시하는 그런 스펙들이 있어요. 요런 우리가 요런 퍼포먼스를 하는 제품을 만들려면 뭐 예를 들면 뭐 정확한 예는 아니겠지만 어 뭐 어떤 배선을 쓸 때 이 배선의 저항은 얼마만큼 나와야 돼. 그래야지만 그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회로 설계를 했을 때 이런 제품이 만들어져 라는 그런 그 회로 설계가 제시하는 그 스펙이거든요. 그러면 그 스펙을 검토하고 어떤 공정을 적용을 해야 될지, 뭐 임플란타라고 하면 우리가 뭐 많이 있잖아요. 뭐 그 뭐, 뭐 hollow implanta나 뭐 엘디디나 뭐 여러 가지 이제는 머리를 써가지고 그런 그 스펙을 만족하는 소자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네, 그렇게 좀 이해가 되실런지 모르겠는데, 네, 그 부분은 그렇게 설명하고, 예, 넘어가겠습니다. 네, 두 번째로는 제품 요구 성능과 품질을 확보하기 위한 공정 설계 및 구현인데, 어, 크게 그 제품 요구 성능이라고 하면 앞서서 말씀드린 스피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스피드의 퍼포먼스, 빨리, 빨리 그 이것도 이 메모리 반도체의 방향이라는 제가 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전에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용량에 집중이 돼 있다면 지금은 이런 뭐 고품질의 반도체 그리고 뭐 에이아이 반도체를 따라갈 수 있는 그 하이 스피드의 제품이 그 또 다른 특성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
그래서 그런 회로적인 거가, 그리고 이제는 품질이라고 하면 물론 회로에 대한 품질도 있겠지만 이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그 데이터 품질에 대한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 제품 요구 성능은 그 회로의 구동 성능과 뭐 퍼포먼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요 품질은 어, 이 데이터를 저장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 데이터가 금방 날아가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도 다양한 그 평가와 스펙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제품은 데이터 십 년을 보장하고 이런 제품은 뭐 오 년을 보장하고 이런 보장한 연도라든지 뭐 그런 품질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확보하기 위한 공정 설계와 구현, 그러니까 이거는 회로 설계와 co-work를 해가지고 만드는 부분도 있고 공정 설계가 공정 기술과 협력을 통해 가지고 만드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다음으로는 취약 공정 개선을 통한 안정적 수율 확보 및 공정 최적화. 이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그 제품 요구 성능을 만족을 하고 품질을 만족하는 그 칩을 우리가 만들었어요. 근데 이 웨이퍼 안에 내가 이렇게 내가 구상한 거는 이천 개를 만들 수 있는 칩이 있는데 거기에 뭐 백 개밖에 그런 뭐 성능과 품질을 확보한 칩을 그거밖에 못 만들어요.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공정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, 물론 이거를 처음에 이제는 디자인할 때 어, 잘 디자인하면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그 구동될 수 있는 칩을 일단은 이렇게 이 수율이 좋지 않아도 그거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그거를 기본적으로 해서 이제는 뭐 수율을 잡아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수율을 올리기 위해서 그 취약 공정을 개선을 해야겠죠. 그래서 뭐가 문제고 어떤 걸 해야 될지에 대한 그 충분한 스터디 통해 가지고 단기간에 그거를 올리도록 노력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요 다음은 소자 공정 특성을 활용한 양산 제품 검증인데, 네, 이거는 앞에서 말씀드린 거랑 뭐 같은 얘기일 거라고 생각이 돼서 네, 넘어가도록 할게요. 네, 그리고 다음은 소자 개발 및 불량 분석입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설계를 하기 위해서는 그런 소자를 개발을 해야 되는 거고, 그 소자를 개발하는 데 있어 가지고 우리가 원인을 찾기 위해서는 불량 분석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찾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제품 요구 성능과 품질을 확보하기 위한 소자 설계는 요 앞서 말씀드린 요구와 같은 얘기겠죠. 그리고 어, 제품 양산성 확보 및 소자 특성 및 신뢰성 향상 방안도 결국은 요 소자는 이 회로에 대한 소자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좀 편하실 것 같고, 신뢰성이라고 하면 물론 회로에 대한 신뢰성도 있지만 데이터가 저장되는 셀 신뢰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그것을 이제는 그 분석을 하려면 이런 장비를 한다든지, 어, 저희가 공정을 진행하면서 많은 그 빅데이터들이 나오거든요. 그런 빅데이터들을 통계적 그리고 물리적이라고 하면은 실제로 뭐 브이샘이나 템이나 뭐 그런 거를 실제로 물리적으로 분석하는, 네, 뭐 방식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은 레이아웃 아키텍처인데요. 네, 이것도 읽어보겠습니다. 회로 설계를 기반으로 한 제품 공정별 최적 레이아웃 및 마스크 설계인데, 어, 실제로 회로 설계에서는 회로도만 그리는 거고, 그 회로도를 마스크에다가 구현하는 거를 이 레이아웃 아키텍처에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이 회로도만 보면 어디가 연결될지는 뭐 다 나오지만, 그걸 어디다가 그 위치를 배열을 한다든지, 그리고 그게 이제는 그 내가 원하는 패턴을 뭐 백 나노짜리 패턴을 이렇게 한다고 실제로 백 나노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. 이게 빛으로 하는 공정이기 때문에 어 뭐 빛의 간섭이라든지 그런 영향을 줘가지고 이 패턴이 달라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패턴을 내가 진짜 원하는 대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그런 노하우들이, 네, 레이아웃 요 아키텍처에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, 최적화된 패턴 구현을 위한 마스크 기획부터 출고까지의 프로세스 수립은, 네, 요거는 그냥 이 마스크를 뭐 만들고 그게 이제는 그 출고하고 뭐 그런 프로세스라고 이해하셔서 요거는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다음은 마스크 제작 관련 내부 외부 고객의 요구사항 분석 및 개선인데, 어, 요 내부와 외부의 고객들이라고 하면 일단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. 외부 고객은 어, 물론 이 물건을 사가는 고객일 수도 있고, 제가 생각할 때는 회로 설계가 결국은 외부 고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그럼 마스크 제작을 할 때 회로 설계에서 요구하는 바들이 있거든요. 그게 어, 회로 관점에서 바뀌는 부분 때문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그 성능이 바뀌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 reticle 요 마스크가 바뀌어야 그런 성능을 만족해야 되니까 요거는 꼭 만들어서 바꿔주세요라는 외부 고객은 회로 설계라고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고, 내부 고객은 뭐냐면 어 요게 이제는 그 소자 개발과 불량 분석을 해보니까 어, 특정 패턴에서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. 특정 패턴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를 인지를 하면 얘를 고쳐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이 부분에 이 패턴에 문제가 있으니 이거를 이렇게 바꿔주세요, 이렇게 바꿔주세요를 그 공정 설계들이 요구를 합니다. 그래서 공정 설계들이 요구하는 바를 받아들여서 이 reticle을 다시 한번 바꿔서 그래서 이제 새로 이제는 적용하는 부분이라 제가 생각하는 내부 고객과 외부 고객을 말씀을 드렸고 그 부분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요 레이아웃의 이제 마지막은 네, 요 위험 요소를 감소시키는 마스크 변경점 관리인데 어, 이 레이아웃이라는 거는 결국 reticle이고 요게 이제 patterning을 해가지고 얘가 이제는 네, 이 patterning의 다양한 패턴을 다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. 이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변경점 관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뭐가 바뀌었고 왜 바꿨고 그거를 잘 이제 정리가 돼 있어야지 나중에 그게 다 결국 노하우기 때문에 네, 그런 부분을 말씀드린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마지막으로는 수율 향상인데 수율 향상도 결국은 네, 요 양산 제품 검증과 네, 여기 안정적인 수율 확보 및 공정 최적화의 같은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어, 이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메모리가 추구하는 방향은 싸게 많이 만드는 걸 추구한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그러려면 어, 처음 디자인 자체를 싸고 많이 만들 수 있게 뭐 구조적이라든지 뭐 칩이라든지 그런 거를 잘하고 수율을 올려야 됩니다. 그래서 수율을 저희가 뭐 일 퍼센트를 올리면 이 그 이 팹 안에 들어가는 웨이퍼 장수가 월 엄청 많아요. 뭐 아마 팹 하나에 뭐 뻥 좀 치면 백만 장 들어간다고 하면 뭐 백만 장당 일 퍼센트, 장당 일 퍼센트라고 하면 어마어마한 숫자겠죠. 그래서 이젠 그 수율의 퍼센테이지가 이 회사의 이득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네, 요 수율 향상이라는 거는 네, 그런 양산 제품을 어, 어떻게 뭐 요로 여기는 이제 뭐 프로세스의 결정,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결정을 하는 거고, 이 생산의 기준을 제시한다고 그러면 뭐 빨리 한다든지 뭐 어떻게 해야 된다든지라는 뭐 그런 뜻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공정 기술 조건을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를 판단을 하고 네, 어, 네, 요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될지라는 전략을 짜기도 하고, 네, 제품의 특성은 특성 무조건 좋게 가는 게 네, 좋죠. 네, 그리고 이 원가는 이 이것도 싸게 많이 만들려는 목적이잖아요. 싸게 만들려는 목적이기 때문에 원가고, 그런 상황에서 수율을 최대한 높이면 그게 이제는 회사의 이득의 극대화가 되기 때문에 네, 수율 향상이 중요하다. 네, 라고 네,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으로는 뭐 recommended subject나 뭐 requirement나 뭐 플러스가 있는데 어, 공정 설계는 다양한 전공에 가진 분들이 뭐 다양하게 있다라고 네, 저는 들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또 전에 듣기로는 전기전자가 그 아무래도 불량을 해석한다든지 그런 거에는 네, 좀 더 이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전기전자가 아무래도 조금 유리한 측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거는 회사에서 뭐 다 가르쳐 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전공 불문하고 뭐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, 네, 이렇게 반도체 기본 동작이나 네, 요 공정 기술 개선에 필요한 역량. 네, 그래서 공정 기술을 좀 잘 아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네, 공정 설계를 지원을 하시면 되는데, 아니 그러면 공정 기술과 이 공정 설계 차이는 뭐냐? 요거는 네, 다음 영상으로 좀 네, 미뤄두고 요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네, 반도체 소자와 이런 그 소재에 대한 device physics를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네, 좀 더 빠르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요 빅데이터 얘기가 요새 많이 나오긴 하지만 요 통계, 네, 저희가 이제 빅데이터를 활용은 하지만 그게 꼭 자격증 있는 사람을 우대한다든지 네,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. 이것도 뭐 배워서 하면 된다라고 들었기 때문에 네, 이거 뭐 크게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많이 오해하시는 분들이 아, 빅데이터 내가 뭐 자격증 있는데 그게 우대가 되나요? 아, 그거는 뭐 없는 것보단 낫겠지만 그런 것보다도 뭐 반도체 공학이나 그 팔 대 공정을 내가 좀 더 깊이 이해를 하고 있다든지 그런 역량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네, 뭐 직무와 연관된 경험이 있으면 당연히 뭐 우대가 되겠죠. 뭐 특히 뭐 논문 같은 거나 특허 같은 거 있으면 우대가 될 것 같고, 네, 요런 뭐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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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거는 저도 뭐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건 모르겠고, 네, 요 트랜지스터 관련된 뭐 분석, 예, 요런 분들은 네, 뭐 우대하실 것 같아요.
네, 그리고 요즘 뭐 C나 씨 이건 왜 들어간지는 모르겠는데 뭐 알면 좋겠지만 뭐 몰라도 크게 상관없다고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네. 어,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다? 그 반도체의 팔 대 공정을 잘 이해하고, 네, 그런 뭐 소재에 대한 공부라든지 그런 게 그 네, 당락을 좌우하는 그런 역량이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그 메모리 공정 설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, 네, 다음 시간에는 그 메모리 공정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